안녕하십니까, 고래삼촌입니다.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최근 200원이라는 round figure 가격을 지켜주며 오늘도 이렇게 3%가량 상승분이 나왔는데, 우리 홀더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지금 이 도지코인을 매수해도 되는 건지, 매수를 했다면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겠죠. 도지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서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의 1시간봉 차트를 같이 함께 보신다면 1시간봉에 대한 추세를 봤을 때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지며 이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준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상승에 대한 추세가 꺾이게 되면서 단기 하락 추세가 생성이 됐고, 최근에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이 횡보를 통해 매집을 하고 있는 만큼 도지코인은 지금 수렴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게 현재 단기 하락 추세를 전환하려고 하는 이 움직임과 거래량도 같이 함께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 하락 추세를 전환과 동시에 수급 자체가 받쳐준 게 된다면 도지코인의 랠리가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도지코인 함께 타점을 잡아 끌고 나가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1월 6일에도 도지코인 영상을 촬영했었죠. 현재 도지코인의 상승 너무 좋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추세 자체가 반전과 동시에 하단에서 올라오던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우리는 도지코인에 대한 하락을 조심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당시 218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200원이라는 가격대 안에서 충분한 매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가격대 꼭 알고 저와 매집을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지코인 현재 200원이라는 가격대 딱 도달한 거 볼 수가 있고, 저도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매집을 진행하며 추가적인 파동을 함께 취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전략들 함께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 구독자가 돼주세요. 제 구독자가 돼주신 분들, 최근에 우리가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 긴 파동을 먹었고 현재는 단기 하락에 대해서 조심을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나올 이 상승 파동에 있어서 같이 함께 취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전략들 늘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 구독자가 돼주시고, 우리가 이 코인 같은 경우 24시간 차트가 열려있고 또 지금 같은 세력들의 개미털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심리가 굉장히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하며 함께 끌고 나가고 있으니까 함께 2026년 코인 불장을 준비하실 분들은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에게 남겨주셔가지고 저에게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우리가 이 도지코인 최근에도 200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한 만큼 그 다음 우리가 끌고 나가야 되는 것은 매도에 대한 타점인데 여기에 대한 전략들 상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가 지금 도지코인 어디까지 끌고 갈 거냐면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봉 차트를 봤을 때 현실적으로 도지코인은 아직 장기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여기서도 바로 돌파하는 게 아니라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빨간색 선 5일선에서 계속 가격 저항이 나왔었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빨간색 선 5일선 돌파하고 지켜준과 동시에 물량을 소화하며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려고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움직임에 맞춰서 도지코인 다음 목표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 이평선 자체가 만나는 중장기 이평선 겹쳐있는 250원 근처까지 함께 지켜볼 수가 있고 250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위해서 본다면 대략 18%나 열려있는 만큼 적은 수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여기까지 노려보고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도지코인이 크게 가기 위해서 물량을 소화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럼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눌렸다가 이러한 상승이 나와줄 거라는 건데 우리는 여기서 매도 매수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나올 이 파동에 있어서 길게 끌고 나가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고 이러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함께 타점을 잡으며 저와 이 도지코인 끌고 나가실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잡으셔서 저와 이 도지코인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함께 타점을 잡으실 분들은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고 이상 고래삼촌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